어? 루피다!
나 포지가 많이 했어. 여기다 너무.
미쳤어.
와, 미친. 와.
맞아.
짠.
근데 14,000원인데?
응, 여기다 블루로구나. 여기.
그러네.
어, 여기. 이거 봐봐.
너 블루로 관심 없잖아.
18,000원. 린.
잘생겼지?
응, 잘 나왔는데?
내 최애. <laughs> 한우리. 생각보다 가챠 뽑을 게 없네.
이거, 일단 이거 안 원해. 이것만 안 원해.
어, 그럼 4개 다 괜찮다?
얘랑 얘 별로 안 원해. 근데 얘도 괜찮은데, 근데 얘가 제일 안 원하고.
왜? 난 이게 제일 별론데.
너무 평범해.
아. 근데 룩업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야?
근데 얘 되게 작네? 아, 로고? 어, 이 정도면 괜찮지.
내가 있는 거.
린.
그니까 괜찮아.
아, 뭔가 오타쿠를 하나 사고 시작하고 싶어.
<laughs> 기분 좋게?
아니, 빨리 이런 귀여운 것들을 살 수 있어.
아. 그럼 빨리, 그럼 가챠 먼저 말고 오타쿠를 먼저 볼까?
어, 오타쿠 먼저. 지뢰가 너무 크다.
<laughs> 괜찮은데 저거?
응?
12,000원이네.
근데 얘보단 얘가 더 괜찮지 않아? 쟤보다? 근데 얘가 더
13,000원? 라인업.
18,000원이야.
아, 라인업. 여기가 더 괜찮은데, 라인업은?
응, 그러네. 한번 하나 해볼까?
지금? 허허.
근데 내가 지금,
야, 18,000원이야. 13,000원이 아니고.
응. 다른, 응.
어. 너무 귀엽잖아.
이건 어디서 팔아요?
어, 나 저런 메가캣도 사고 싶어. 카카시 메가캣. 어, 야, 너가 살려는 거 저거네, 뒤에. 카무이랑 신파치 나왔네.
응, 꽤 크네?
그러네.
근데 얘 사고 싶다.
그니까. 언제 오려나잖아.
얘 다 모으고 싶다.
은혼.
응, 여기 다 원하는 거.
헉, 야, 이것 봐. 개 이쁘다. 블루록.
여기 싸다. 여기 13,000원.
오, 거기가 비쌌나 보다. 갖고 싶어. 없어, 얘밖에 없어.
아, 좀 인형이. 이것도 귀엽다. 이거 10,000원밖에 안 해. 얘는 너무 그거고.
아, 뉴 점프샵 예약 상품이래.
이게 무슨 말이지? 얘가 제일 예쁜데? 와, 이거 봐.
히지카타도 있네.
<gasps> 미친.
아, 미친.
이거 너무 좋은데? 근데 이게
국전 브이로그 볼 때 나 그거 갖고 싶었는데.
진짜. 근데 이것도 있어. 아, 이건.
근데 이 키라가 너무 예쁘잖아.
근데 키르아랑 곤이랑 다 떨어져 있다.
근데 키르아랑 이름이 빼고는 여기는 나는 진짜 원하는 게 없어.
응, 나도.
죄송해요. 개 잘생겼잖아.
근데 이 머리가 이거 왜 이래? 그거 같아.
꽁지머리 이거 여우가 좋아해서 그래.
노치마 정신줄 같아.
<laughs> 나는 이거 데이다라.
예?
응, 응.
노란 머리?
가라도 좋고 나는.
어, 이거 내 거에 묻어.
어, 그러네. 네가 있는 거.
내 거다. 아, 저기 뒤에 그거다.
나 아까 아, 그렇구나.
민구는 있어. 헐, 예뻐.
<laughs> 예쁘다. 사쿠라 역시.
아, 진짜 얘는 너무 하루아 같아, 하루아.
근데 나 이걸 너무 사고 싶어. 메가캣. 메가캣. 하나 남아있어.
별로야.
나 이거 사고 싶어.
인간 아닌 건 싫어.
응.
어, 이거 언니가 샀던 거다.
어? 어? 어.
아, 이거 완전 감동적인 장면인데. 이거 진짜 나도 울었어, 저거.
<laughs> 난 몰라. 헐, 이런 것도 너무 귀여운데? 이것 봐. 근데 나
한다, 한다.
그니까 이거 한번 이런 거 사보고 싶어. 키르아 스티커를 위해. 나루토도 있어. 나루토도 사고 싶어. 근데 이거 두 개 사면 너 아까 그 캠패치 하나야.
그니까.
<laughs> 아, 난 이게 너무 탐나는데?
근데 나 저런 작은 피규어 너무 갖고 싶어.
이타치?
근데 9,900원밖에 안 해.
헉, 이거
쟤 누구야?
이타치. 아, 이타치 애기 좀.
나루토도 9,000원이야. 얘 되게 싸다.
체인소맨 나 극장판 보러 가거든? 거기에 포치타를 들고 오고 싶은데 포치타가 없어.
체인소맨 예뻐. 나는 근데 그런 쿠지 하고 싶어. 하위상이 파일인 거.
응? 왜?
나 파일 갖고 싶어. 이게 한 박스가 이게 한 박스인가 보네.
어떻게 하지?
하나만 살 거야?
하나만 사야지.
뭐 살까?
이한 박스에 사서.
뭐 살까요? 골라봐. 하나, 둘, 셋 하면 골라보자.
언니 뭐 갖고 싶은데 여기서?
라인업은 나는 포치타, 덴지, 이 체인소맨도 괜찮아.
응?
그리고 아키. 이 여자 빼고. 난 오로지 남캐만.
이거 두 명 빼고?
응.
그러면 내가 봤을 때는
응.
이거.
<laughs> 이거? 이거 사볼까 그럼? 근데 사실 나도 여기서 사고 싶었어. 이거 해볼까?
근데 얘를 사고 싶어?
뭐?
얘를 사고 싶냐고, 얘를.
응.
그래.
바로 까볼게.
왜? 봤어? 여자야?
하나 더 살까?
근데 가격은 괜찮긴 해.
응. 그냥 한 번 더 사지 뭐. 그거 이제.
언니 전에 이 사람 나왔지?
응. 근데 나 그럼 얘 잡이야.
그런 것 같아.
나 얘만 겁나 많아.
아, 그래? 걔 나올 것 같았어.
뭐야? 포치타. 나 포치타 원했어. <laughs> 야호. <laughs> 예. 가자. 사고 싶어.
얘 블루록 많다.
블루록 많아? 날 데려가.
여기도 다 블루록, 여기도 다 블루록인데?
응?
저기 앞에도 블루록.
블루록 어딨어?
아닌가?
아니잖아.
여기 블루록. 아, 여기.
너 장난해? <laughs> 오. 사고 싶었어, 이 메가캣. 근데 아까보다 비싼 거 같은데? 야, 이것 봐. 겁나 귀여운데?
얼만데?
이거 라인업 다 좋아. 어? 어? 어라? 심지어 이것도 너무 좋은데? 와, 이거 라인업 지라이야 빼고 괜찮아. <laughs> 나 이거 사온 거야.
어.
나 거의 880엔 사왔어.
그럴까? 여기도 다 나루토 언니.
1번을 가야지. 맞네? 맞네, 맞네. 아, 이거 너무 귀여운데. 49,000. 카카시가 33,000원? 괜찮은데? <laughs> 어? 야. 이거 48,000원.
넌 나루토를 안 봤으니까 필요가 없지. 야, 이거 어때? 이거 어때? <laughs> 레고 같은 건데 5,500원. 괜찮지? 하나 남음.
괜찮아.
하나 사볼까? 근데 얘도 5,500원이거든? 어떻게 생각해? 어? 얘가 더 괜찮잖아. 봐봐. 기다려봐.
얘가 더 괜찮은데?
그러네. 이거 사볼까? 5,500원?
근데 그럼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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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중에 나오는 거야.
어떻게 알아, 니가?
이건 다 이래.
아니야.
전에도 언니 그 여자도 이거였어. 끝에 있는 애였어.
아, 그런 끝.
응.
그 하나만 더 사볼까? 두 개 사볼까, 나 이거?
나루토에 그렇게 진심이야?
어. 나루토 지금 보고 있거든. 어디서 거 살까? 이렇게 돼 있어.
언니 뭐가 안 나왔으면 좋겠어?
나는 일단 여기 줄은 다 괜찮아. 근데 사쿠라도 별로긴 한.
응.
그냥 여기 줄만, 여기 줄만.
여기 줄은? 여기 줄은? 다 싫어?
아니 뭐 롱리나 시카마루도 괜찮아.
그럼 이렇게 두 개 나오면 어떨 것 같아?
슬프긴 해. 여기서 일단 나와줘야 돼. <laughs>
아, 일단 하나 뜯어보자.
이걸 하나 사서?
어.
그래. 오, 알지.
응. 여기 중에 나와야지. 뭐야?
응? 얘 누구야? 아, 야, 진짜 전혀 아니야. 얘가 나왔어.
어, 그래?
아까 제가 여기 나왔으니까 그럼 저는 여기 해보겠습니다. 간다. 이게 이쪽에서 나왔잖아.
응, 응.
그래서 난 여기 걸 뽑았어.
응, 오케이, 오케이.
어? 불안한데?
어?
나루토!
어, 나루토다. 오, 그럼 이거 서로 바뀐 게 맞네. 아니, 위치가 서로 바뀐 게 맞다고.
야, 너무 행복해. 이거지연.
분명 자제주 하겠다고 했는데, 서로 말려주라고 했는데, 어, 뭐야?
어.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었죠. 여기를 뽑았어요.
오케이,
나는 이타치?
응?
응? 누구지? 이번엔 롱리가 나왔어요. 롱리.
어, 괜찮다 했잖아.
그러면? 오케이, 가자.
귀엽지?
헐, 어.
49,000원이래.
근데 양쪽이 개반데? 야, 나 얘도 사고 싶었는데 얘 뭐라 그랬지? 남남내세? 내세남남.
대박.
내세는 남남이 좋겠어라는.
어? 아니네? 싸네?
그래, 겁나 싼 거 아니까 이거.
어? 9,000원이구나. 나는 얘랑 얘 나왔었어. 도쿄에서.
나 얘 안 나왔으면 좋겠어.
어. 왜 이쁘잖아.
근데 얘 못생겨서 괜찮아. 나 예쁜 애 별로. 근데 얘 못생겨서 괜찮고 조로 뽑고 싶어.
해보게?
응.
그럼 저거 안 하고? 하나만 해.
왜?
솔직히 가차.
아, 그런가? 제발 얘.
제발, 제발.
상품이 나왔습니다.
어? 어, 루피 아니야?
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.
어?
여자야.
여자야.
<laughs>
응, 여자야. 여자 언니 있는데.
나온다.
상품이 나왔습니다.
어?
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
루피다.
아, 루피야?
버튼을 눌러주세요.
어. 예!
나 한 번 더 할까? 설마 주얼리 보니가 다시 나오진 않을. 제발. 나 보니 나오면 죽을 거임? 진짜 자살할 거야. 제발. 나 무서워.
상품이 나왔습니다.
어?
어?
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.
어, 루피? 루피 같은데?
루피다, 루피.
오, 다행이네, 그래도. 너 네 번째 거 뽑았지?
네, 네, 네. 오늘 입고.
오케이, 이거 네 번째 거.
네, 알겠습니다.
근데 진짜 즈라 나오면 안 돼.
감사합니다. 네.
내가 즈라가 있기 때문에.
네 번째 있던 아이예요.
너 누구 원해? 그래도.
나는 이거.
응.
아, 난 근데 진짜 다 원, 근데 얘네들 빼고.
어?
다 원해.
나는 제발 네가 이거 나왔으면 좋겠어.
왜?
<laughs> 아니면 소고나 히지카타.
언니 주게?
어, 나랑 즈라랑 바꾸게.
뭔 지라야, 이씨. 미쳤어?
너 즈라 괜찮다며. 왜 이래?
아니, 괜찮은.
제발. 무슨 색이야? 무슨 색 나왔냐고?
살짝 노란색? 어? 아니, 아니.
어? 노란, 어, 노란데? 저거 맞는 거 같은데?
어? 속옷다.
저거다. 즈라. 즈라랑.
스라랑 바꿔줄까?
어, 어.
그래, 바꿔줄게.
어, 맞아. 이거 사고 싶었어. 이거 살래.
이거 몇 개 남았냐면,
응.
3개 남았다.
나는 근데
와, 근데 여기 비싸다. 18,000원이야.
그럼 얘도 비싸겠지?
좀 그러지 않을까?
근데 나 이거 처음 보는데? 넌 이거 본 적 있어?
나도 처음 보긴 해.
그치? 난 솔직히 얘랑 얘.
왜? 얘 히지카타인데?
얘가 히지카타야?
응.
이 개못생긴 애가?
히지카타인데,
<laughs>
얘가 검을 잘못 사가지고,
어.
자아가 뺏기게 됐거든? 그래서 오타쿠 자아가 들어온 거야.
<laughs> 귀엽다.
그래서 이렇게 됐어.
어? 그럼 나 이거 다 괜찮은데? 나 이거 사볼래.
나도 일단 즈라 나왔으면 좋겠다.
나는 얘나 얘.
한 3개 남았으니까 이렇게 남았을 수도 있어.
응.
이렇게.
야, 이씨.
아니겠지? 나도 하나 사볼래.
그래. 어, 뒤에 키로 아니야? 31,000원. <laughs>
아, 예쁘다.
No. 열어보세요.
950원이었으면 샀어.
와우.
2만.
5,000원. 4,000원. 어, 시세를 잘 몰라서 그렇지만 이거 45,000원이면 싼 거 아니야? 5만원. 7만원. 4만원. 이게 35,000원이라고? 개싼데? 이거 어때? 비상인데 35,000원이야. 이거 박스가 찢어져서 그런가? 도 있어. 겁나 귀여운데. 오, 귀여워. 내가 좋아하는 산행이. 귀여워. 귀여운데? 예상치 않은 발굴샵에 온 것 같다. 하나 남은 발굴샵이래요.
여기는 보시는 분들이 안 보셔도 후회고 보셔도 후회하게 만들겠다는 게 전략이고요.
<laughs>
예, 그리고 가게의 목표는 저기 손님의 고통은 저의 행복입니다. 있습니다.
어. <laughs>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리고 저 마지막으로 디저트 박스 좀 하시고.
감사합니다. <laughs> 오, 뭐 골라줘?
그것도 골라 가셔야 되는데 몇 개 챙겨가세요. 그러니까 매일 채워지니까요.
응.
<laughs> 또 하나 사볼까? 이쪽에서 이렇게 혼혼도 있어요.
집에 있어.
블루록. 오, 블루록 하나 사볼까? 블루록 이거 하나 산다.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. 이거? 아니야. 이거.
상품이 나왔습니다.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.
보라색인 거 보니까 존나 쿠로미잖아.
쿠로미? 나 하나 해볼까?
근데 잘 나오는 거 아니야?
내가 제일 원하는 거는 이렇게 5개.
응. 샤갈 나랑 똑같잖아. <laughs> 난 얘도 원해.
제발.
제발 이 세 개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.
상품이 나왔습니다.
어?
재도전을
아.
아, 코가 뭐야.
원하시면 다시 스타트.
마지막 쿄마샤. 오, 기유 하나 남아있는데요. 45,000원. 어? 어? 개쩌는데? 개쩌는데? 어라? 이런 거 너무 귀여워. 사고 싶어. 너무 예쁜데, 진짜? 대박이잖아. 이거 너무 사고 싶었는데. 낙이 왜 이렇게 비싸? 니는 그래도 싸네? 15,000원. 나 이거 일본에서. 여기야.
어?
갑시다.
브레이크 타임 5시 오픈이라는데?
5시 이미 넘었는데?
어, 그러네. 깜짝이야.
5시 넘었어요.
깜짝이야.
먹어봐. 아, 잠깐. 나 영준이랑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래, 찍자, 찍자. 여기 밑에 바닐라 빈이 다 있어.
와우, 개쩔죠? <laughs> 와우, 개쩔죠. 나루토. 까볼까? 3장 들었어.
어? 속옷다.
오, 야, 너 속오잡인가 봐. 오, 개 귀엽다.
신바지.
헉? 야, 너 반대로 깠어.
아, 얘는 그거, 아, 알아.
니 반대로 깠다. <laughs>
어? 속옷 스페셜이야.
우와, 우와. 심지어 바주카포 들고 있어.
응. 얘는 걔야. 얘는 여자거든. 근데 얘 레즈야.
응?
레즈야. 그래서 신파치 누나랑 살짝 그게 있어.
응? 신파치 누나 콘도랑 뭐가 있다며.
아니, 그거는 콘도가 그냥 일방적으로 좋아하는 거고, 살짝, 살짝 걔는 양성애자인가 봐.
어?
얘 누나는 양성애잖아.
아, 우와.
얘는 레즈야.
오케이.
그 다음 얘. 얘는 하나야?
하나. 스티커야, 근데 얘는. 어? 초코네?
아니야, 딸기, 딸기.
너 딸기지? 은호는 딸기야. 딸기가 맛있거든. 제발. 오! 야, 너 너무 컸어. 와, 근데 개간지다.
미친.
와,
대박. 일찍.
미쳤노?
저 너무 잘 뽑았다. 이것도 지금 먹어야 돼.
오늘 운 괜찮네, 너. 뽑은 거.
응.
소고의
끝.
끝이야?
응.
이제 내 깔 깔까?
응.
얘는 아까 깠잖아요, 사실. 파워가 나왔어요. 난 파워잡인가 봐. 근데 얘 후아코로링처럼 생겼다? 엄청 동그래.
그러네.
얘는 파워고. 다음은 꼬치. 완전 귀엽지?
응.
이거 꼬리도 있어. 이거 달고 극장판 보러 갈 거야. 이건 그렇고 나루토. 이거 나 처음 보거든? 진짜 이렇게 생겼어, 라인업. 진짜 이쁘지? 근데 나는 살짝 여기를 원했거든?
응.
이렇게? 여기 이렇게 5명을 원했어.
나도 얘를 원했을 거야.
카카시? 이렇게.
오, 우와.
괜찮죠? 이게 5,500원이야.
마이트가이? 마이트가이.
괜찮지? 이 나루토가 <laughs> 나왔어요. 미쳤죠? 어? 헉, 헐. 나루토는 손이 달라.
우와.
이것까지 들어있어.
오, 좋다. 왜, 뭐가 다른 거지?
미쳤다.
아,
그러니까 얘는 술법을 쓰거든?
대박.
그러니까 손을 계속 바꿀 수 있어.
이거 이소희가 하는 거 봤어. 이걸로 언니 술법 연습해.
아이씨. 개어려워. <laughs>
이소희는 하던데? 나 이거 자랑하고 싶어.
이미 보여줬다고. <laughs> 너무 아, 이거 먼저 까볼까?
응.
이건 고무 키링이래. 근데 그 60% 할인해서 천 얼마였어.
그니까 천, 응, 응.
1,800원인가? 그랬어. 근데 불안해. 핑크색이 보인 것 같아. 핑크색이야. <laughs>
대박인데?
또 파워야.
여자?
미친 거 아니야? 나 진짜 파워잡이야. 파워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그냥 다 주고 싶어. 다음 헌터헌터 까볼게. 있다. 어? 불안한데? <laughs> 색깔부터가?
어? 얘 걔잖아.
얘 얘잖아, 여기.
어.
그래도 못생긴 애 안 나와서 다행이다.
응.
나루토 캠패치인데, 아, 캠패치가 아니라 이거 뭐지?
14,000원인데 엄청 싸게 샀어요. 거의 하나 그냥 거저 받았지?
어, 그, 어, 그치. 두 개, 예.
카카시. 제발 나기 린. 제발 나기린. 제발 나기린. 제발 나기린. 뭐야 이. 어?
어?
불안한데? 왜 이리 허옇지?
하얀 낙이 아니야?
헉! 낙인가 봐. 살짝 흰색 머리를 봤다고.
어,
보이지? 봤지? 하얀 머리 보이지?
어, 낙이다, 낙이다.
헉! 미쳤어.
와, 미친.
와. 야, 정장이야 흰 셔츠라고. 자세 봐. 이거지연.
와, 이거 대박이다.
이거지연. <laughs> 미쳤지?
오!
헉! 와. 나 뭐지? 와, 미쳤다. 이건 인정이지?
와, 근데 왜 이렇게 박지민 닮았냐? 눈이 처져가지고.
그런 슬픈 소리 하지 마요.
<laughs> 화보 컨셉인가?
190일에, 17살에 190일에. 미친 거 아니야? 쩔지? 이 정도는 돼야지.